1절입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선택받은 사람의 아들, 생명 주신 왕 중의 왕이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, 경배받기 합당하신 주께 엎드리네. 찬양 받으실 주님, 겸손한 경배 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님. 2절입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, 죄속하신 희생 제물, 모든 것 다스리는 통치자, 다시 오실 주 그리스도, 경배받기 합당하신 주께 엎드리네. 찬양 받으실 주님, 겸손한 경배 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님.